안녕하세요. 파니타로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7월의 재회운입니다. 먼저 카드를 섞고 1번, 2번, 3번의 보기를 드릴 테니까요. 그 다음에 마음에 이끌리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. 카드 섞겠습니다.
자, 1번, 2번, 3번이 있습니다. 이 중에 마음에 이끌리는 카드를 고르시고 잠시 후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1번 해석하겠습니다. 전체적인 재회운의 흐름을 보면 우선 첫 번째 카드, 누군가가 이렇게 떠나가는 모습이 나온 걸 보면 이미 이별해서 지금 어떤 만났던 사람을 그리워하고 있거나 그 사람이랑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갖고 있으신 분들이 1번 여러분들 중에 많이 있을 것 같고, 이별을 한 상태, 그리고 어쩔 수 없이 그 사람이 물리적으로나 거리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나로부터 지금 멀어져 있는 상태, 그런 상태로 보일 수가 있고요. 여왕 카드라 7개의 이렇게 지팡이가 나온 걸 보면 사실 7월의 재회운이 나쁘진 않게 흐를 거다 이런 게 나와요. 그런데 지금 우리 1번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그 사람을 기다리고 있고 좀 연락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강하게 있으신 것 같습니다. 두 분이 지금 이렇게 밭을 새로 갈고 있죠? 밭을 새로 가는 것처럼 다시 만나서 노력하면 잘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재회운은 좀 더 희망적이다. 이런 카드가 보이고, 왜 그렇게 되면 왜 지금 현재 우리는 좀 마음이 멀어지거나 뭐 이별을 하거나 이럴 수밖에 없었는가, 이 카드를 보면요. 두 분이 서로 처음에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사랑도 많이 나누고 통하는 것도 많고 이런 좋은 시절이 있었던 걸로 보여요.
그러면서 시간 흐름과 함께 서로에 대한 그런 좋아하는 마음이 더 쌓여가고 그 추억도 만들고 이런 과정이 보이긴 한데요. 마지막 카드를 보면 약간 그게 넘쳐서 좀 흩어지는 카드들이 보입니다. 이 말은 서로가 서로가 좋은데 뭔가 좀 더 그게 넘쳐서 바람이 넘치거나 내가 그 사람한테 기대하는 게 더 넘치거나 뭐 이런 양상이 생기면서 결국에는 한쪽이 이제 이별을 선택해서 좀 멀어질 수밖에 없었지 않나. 네, 기대치가 더 높아지거나 그러면서 그런 가능성이 너무 보이고요. 그래도 지금 우리 1번 여러분들의 마음 상태를 보면 그 사람이 나를 좀 이렇게 좋아했는데 지금 뭔가 이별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 많이 힘들기도 하고 상처도 있지만 그래도 다시 잘해볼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연락만 된다면 잘해보고 싶은 마음도 굉장히 강하게 있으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황제 카드가 이렇게 뜬 걸 보면 둘 중에 한 분이 굉장히 강한 고집이랄까요? 성격, 바램 이런 것들을 좀 더 드러내고 강하게 있으면서 한쪽이 많이 좀 더 점점 힘들어서 거리를 두거나 이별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카드를 제가 한 장씩만 더 뽑아볼게요. 1번 여러분들이 그 상대방분이, 네, 1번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그 상대방분이 좀 더 버거움을 느껴서 이별을 좀 말하진 않았을까, 이런 쪽이 좀 더 확률이 좀 높아 보이고, 우리 1번 여러분들은 사실은 더 잘해보고 싶고 더 사랑받고 싶고 그런 의도는 있었으나 결과적으로 그 사람에게 그런 바람이 조금 나로부터 멀어지게 만든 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좀 카드로 보입니다. 두 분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신뢰 카드예요. 믿음과 신뢰. 신뢰가 쌓이면 쌓일수록 사실은 점점점 바래는 그런 것보다 더 두터운 신뢰가 그런 걸 커버할 수 있는데, 조금 그거를 그런 자기 주장이라든지 바램들이 좀 더 그거를 앞섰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분도 우리 1번 여러분에게 마음이 없는 게 아니에요. 사실 좀 버겁고 그런 자기도 모르게 좀 그런 힘들었던 거가 터지면서 뭔가 부딪혔을 수도 있죠. 그러면서 이렇게 잘 쌓았던 거를 이제 등 뒤로 이렇게 두고서 이렇게 간 건데, 그래도 마음은 여전히 있다, 이런 카드들이 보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1번 여러분들이 이분과 잘해보고 싶다면 재회운은 사실 나쁘진 않기 때문에 기다리는 것보단 제 추천은 먼저 연락을 해봐도 더 좋을 수 있다. 그리고 연락을 했을 때 강하게 내 그런 뭔가 그런 바람 이런 걸 말한다기보단 좀 더 편안하게 서로 같이 좀 맞출 수 있는 좀 유연한 그런 의견, 자세, 이런 대화를 이끌어가는 게 훨씬 더 재회운을 끌어올리는데 높게 작용한다고 나옵니다. 이분은 물론 우리 1번 여러분들의 다양한 면들을 좋아하지만 그래도 좀 더 자신과 눈을 더 맞춰주고 자기를 좀 더 이해해주고 자신과 좀 같은 보폭의 크기로 그렇게 같이 가기를 원했던 분인 것 같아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대화하고 설명을 한다면 얼마든지 재회를 하고 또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. 가능성 굉장히 1번 분들은 7월에 재회운이 높아 보여요. 그 대신 이런 노력을 좀 더 해서 배려를 그분에게 한다면, 물론 그분도 우리 1번 여러분들을 위해서 배려를 많이 해야겠죠. 그런데 재회의 운을 높이기 위해서 이 7월에서 그러기 위해선 이런 노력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1번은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.
네, 2번 해석하겠습니다. 2번의 재회운을 보면요. 우선 그분과 생각하는 분과 헤어지기 이전에 너무 좀 많이 다투시거나 자꾸 부딪힐 수밖에 없는 일들이 반복되셨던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어쩔 수 없이 자꾸 자신의 의견들을 이렇게 좀 내세우다 보니 부딪힐 수도 있고, 생각보다 의견 수용이 서로 되지 않아서 많이 마음고생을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잘 만나고 싶었던 그런 마음은 굴뚝 같았는데 자꾸 만날수록 너무 힘들었던, 그래서 지금 굉장히 힘겨웠던 그런 순간들이 아직도 생각이 많이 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상대방분이 생각보다 굉장히 좀 강한 느낌의 그런 카드가 보인 걸 보면 그분으로부터 상처도 많이 받지 않았나요? 그분은 그분 자체의 성격이 그런 거가 있고 좀 내가 이렇게 해야지라고 해서 그분이 그렇게 된 게 아니라 그분은 자신의 스타일대로 한 건데 그런 부분들이 우리 2번 여러분들은 좀 감당하기가 버겁지 않았었나. 그래서 나도 모르게 상처를 계속 받고 다시 화해했지만 다시 반복이 되고 그랬던 만남을 좀 겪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처음에 만남과 그런 기대와 이런 거랑 달리 점점 이런 힘든 걸 겪으면서 이별을 선택하셨을 분들이 있고, 다시 만날지에 대한 그런 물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, 사실은 이번 여러분들은 이번 7월의 재회운은 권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낮게 나오고, 그리고 오히려 이 초점은 나를 위한 그런 시간? 오히려 새로운 다음 사랑을 다가오는 사랑, 뉴페이스라고 하죠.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위한 시간을 갖고 있는 게 오히려 나한테 좋을 수 있다. 이런 카드가 나왔어요. 그래서 전혀 정말 새로운 사람의 등장, 새로운 시작, 이런 카드가 이제 결말에 보였기 때문에 우리 이번 여러분들 누구를 만나야 행복하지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고 힘드셨을 것 같은데, 이번 7월 동안은 나를 위해서 정말 나한테 맞는 사람, 진짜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야지 행복할지에 대한 기준을 좀 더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게 오히려 추천을 드리고 좋다고 나옵니다. 그리고 이 핵심 카드, 조언의 카드 또한 기다림의 카드가 나와요. 그래서 지금은 조급하게 누군가를 다시 만나고 다시 잘해보고 이런 거를 지금 진행하기보다는 7월은 좀 더 자연스럽게 내 스스로가 좀 더 힐링할 수 있고 또 자기개발도 할 수 있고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는 거를 적극 권해드립니다. 마지막 카드도 은둔자 카드인데 이 카드도 비슷해요. 자기 스스로 좀 성찰하는 카드가 나온 거거든요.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한테 상처를 주고 그런 힘든 기억은 있지만 그게 내 잘못이라기보다 누구의 잘못이라기보다 단지 내가 좀 더 나한테 집중을 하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것 같다. 이런 카드가 나옵니다. 그래야지 좀 더 건강하게 사랑할 수 있고 다음 연애도 건강하게 또 알아볼 수 있고, 그럴 수 있다고 나오니까요. 이번 여러분들을 위한 조언은, 타로를 통한 조언은 재회운은 조금 내려놓으시고, 새로운, 우리 이제 7월에 지금 극한되게 봤으니까 8월이라든지 그 다음에 다가올 새로운 연애운이나 그런 자신의 운을 좀 기다려 보시고 그때 다시 타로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희망을 가지시는 게 좋아요. 재회는 꼭 100% 그 사람이 다시 돼야지 그런 게 또 희망적인 것은 아닐 수 있잖아요. 모든 것이 100%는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드린 조언처럼 조금 더 나에게 초점을 맞추는, 내 스스로의 시간을 더 보내는 그런 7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2번을 위해서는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. 3번 해석하겠습니다.
우리 3번 여러분, 어떤 분을 생각하시고 지금 재회를 궁금해서 보시는 건데요. 사실 그분이 되게 좋으셨던 그런 기억도 있고 잘 만났던 기억도 있었을 수는 있지만 또 그만큼 더 힘들었던 기억도 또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게 공존을 하는데 결과적으로 중요한 거는 그 상대방 분이 갑자기 떠났던지 아니면 갑자기 좀 나에게서 등을 돌렸던지 차갑게 떠나갔던지 그렇게 해서 이별을 맞이하신 분들이 많아 보여요. 네, 많아 보여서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우리 3번 여러분이 되게 많이 큰 상처를 받았었다. 너무 힘들었다. 이런 카드들이 보입니다. 그래서 재회운을 보러 오시긴 하셨지만 제가 제 눈에는 이 카드들을 좀 통해서 보면 사실 우리 3번 여러분들에게는 재회보단 가까운 시일 내에 새로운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굉장히 강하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뉴페이스, 네, 새로운 이성이 다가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지금도 누군지 좀 감이 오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썸남이 있을 수도 있고 연락하는 사람 좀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약간 생각이 드는 분 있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아무도 없어도 가까운 시일 내에 새로운 사람이 다가올 수가 있는데 이분과 인연이 사실은 더 좋고 그 인연을 더 기대해봐도 좋다. 이 선물 카드가 나왔잖아요. 이거는 재회 쪽의 느낌이 아니라 따로 준비된 선물이 있다. 그러니까 너무 지금 힘들어하지 말고 사실은 마음을 쏟을 사람이 이 다음에 운에 있다. 이런 카드로 이렇게 흐름이 보이기 때문에 좀 힘드셨던 분들도 좀 희망을 가지고 기다려 보시거나 그 상대 새로운 사람을 알아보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고요. 좀 가까이 보이니까 잠깐만요. 한 장 더. 그쵸. 또 Ace of Cup이 떴는데 가까운 시일 내면은 지금 7월 여름이 이제 시작했는데 여름도 끝나기 전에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번 달도 시작할 수 있고 다음 달도 기회가 있고 이렇게 가까운 이 안에 여름 안에 그 뉴페이스가 보일 수가 있습니다. 네, 나에게 다가올 수 있다. 잘 될 가능성이 높고요. 그분이 나보다 연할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런데 연하란 느낌은 강하고 연하가 만약에 아니고 동갑이나 연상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나에게 굉장히 좀 마음을 좀 편안하게 되게 가볍게 해주는, 네. 내가 좋아하는 코드들을 어떻게 다 알고 나를 되게 웃게 해주는, 네, 그런 좀 청량감이 느끼는 그런 사람의 가능성이 높습니다. 느끼실 수 있어요. 강하게 다가오기 때문에. 네. 그래서 3번 여러분들은 물론 재회운으로 이렇게 3번을 뽑으셨지만 이 결과적으로 쭉 흐름을 봤을 때는 나의 이 온 마음을 표현하고 사랑을 하기에는 바로 다음에 오는 사람이 훨씬 가능성이 높다. 이런 카드가 보이기 때문에 카드에 보이는 대로 이렇게 해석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걸 기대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그런 카드가 나왔고요. 3번은 또 여기까지 해석을 하겠습니다. 파니타로를 지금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생각나는 주제나 꼭 이 주제를 꼭 해줬으면 좋겠다, 이런 주제가 있으시면, 궁금한 주제라든지 너무 마음속에서 풀리지 않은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럼 제가 열심히 반영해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